호산나.
복이 있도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복이 있도다 이스라엘의 왕이여.
호산나.
복이 있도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호산나.
호산나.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왕이신 예수여, 영광과 찬양을 받으소서.
시온에 따라 들어라 메시아가 오셨도다.
겸손히 나귀 타고서 구원의 소식 듣고서
에브라임 전차 주께서 거두었네. 또 전쟁 그 전사의 활 여호와가 부수었네. 호산나 찬양 구원하소서. 주리의 왕 손 높이 들고 다 와서 기쁨의 찬양 드리세. 다윗의 자손이 오신다 찬양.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가 오심을 알려라. 세상 죄 지고 가네.
세상의 평화 위하여 주 다스림 영원히 그 언약의 피로 인하여 영원한 자유 얻네. 호산나 찬양 구원하소서. 주리의 왕 손 높이 들고 다 와서 기쁨의 찬양 드리세. 다윗의 자손이 오신다. 다윗의 자손이 오신다.
찬양 호산나 찬양 구원하소서 주 우리의 왕 손 높이 들고 다 와서 기쁨의 찬양 드리세. 다윗의 자손이 오신다. 찬양 호산나.
성전을 떠난 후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향유 한 옥합 가지고 마리아 주께 나와 깨트려 주께 부으니 바닥에 흘러넘쳐 함께 있던 어떤 이가 왜 그러냐 물었네. 주님은 왜 향유를 허비하게 두셨나. 하지만 주는 아셨네. 향유 부은 이유를 다가올 주님의 죽음 그녀는 예비했네.
귀한 선물, 값진 그 선물 예비했네. 주님 존귀한 왕 다가올 그 죽음을 예비했네. 주님 당하신 주 부활하리라. 귀한 선물, 값진 그 선물 예비했네. 주님 존귀한 왕 다가올 그 죽음을 예비했네. 주님 당하신 주 부활하리라. 죽임 당하신 주 부활하리라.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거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에 앉아 있으라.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보라 횃불 들고 메시아 잡으려는 무리가 다가오네. 기도 마친 시작 그 죽음의 자는 옮겨질 수 없네. 횃불과 무기 들고 그들 다가오네. 한 손에는 은화 가득 움켜쥐고 유다의 입술에는 독이 흘러넘쳐.
간교한 입맞춤 그것은 예수를 넘기려 하는 시로 주기도하시네.
아버지 잠궈두소서. 간절한 그 기도
주 원대로 하소서.
우리 다가오네. 빼어든 무기는 어둠에 빛나고 베드로 칼을 들어 병사기를 쫓네.
예수 그의 상처 치료해 주셨네. 막아선 군인들은
두려움에 떠네. 보라 횃불 들고 메시아 잡으려는 무리가 다가오네. 기도 마친 시작 횃불을 들고 다가오네. 횃불 들고 무기 들고
날이 새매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어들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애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양을 덮었네. 죽음을 기다리는 진실의 무리들 아 끔찍한 어둠 비통한 마음 하나님 아들 그 방에 끌려가실 때에 오 주여, 오 주여, 오 주여. 그 지옥과 모욕을 홀로 당하셨네. 잔인함과 멸시천대 홀로 겪으신 주 그 발등에 못자국 그 손에 못자국 주 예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네. 예수 죽으셨네. 세상 죄 지시고 하나님 아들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네. 오 주여, 오 주여, 오 주여. 고통당하시며 십자가 위에서 만왕의 왕께서 죽임 당했네.
아, 죽임 당했네. 천지의 어둠이 예수를 따르던 자들 슬픔에 잠겼네. 오 주여, 오 주여, 오 주여, 오 주여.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두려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하니라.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셨다.
찬양하라 부활의 주 하늘의 기쁨 가득 영원한 기뻐해 부활의 승리를 찬란하던 모든 영광 대속하신 주님께 세상 권세 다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임 당하신 주님, 주의 자녀 다 모여라, 메시아가 다시 사셨네. 주 하나님 크신 은혜, 예수 다시 사셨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다시 사셨네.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땅과 하늘 만물들이 주의 솜씨 빛내고 별과 천사 노래소리 끊임없이 드높아 물과 숲과 산과 돌짝 들판이나 바다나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다시 사셨네. 할렐루야.